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단순한 비트코인 가격 분석이 아닙니다. 최근 오픈AI의 chatgpt에서 AI agent 기능이 추가되었죠. 유료 이용자는 40개의 명령을, 프로 이용자는 400개의 명령을 수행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2025년 7월 31일 제가 설정한 프롬프트를 활용해 비트코인 전략 보고서를 받아보았습니다. 혼자 줄 긋고 뇌피셜 돌리는 것보다는 외신을 중점적으로 리서치해서 얻어낸 거시적인 시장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참고하는 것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비트코인 투자 중이신가요? 혹은 들어갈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수준 높은 시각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으니 함께 읽어보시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드리는 시간이 하나도 아깝지가 않으니 힘차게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로 거시 경제정책 동향인데요. 코인 대통령 트럼프의 거듭된 금리 인하 압박에도 고집을 부리는 파월은 7월 30일 기준금리를 또 동결했다라고 하죠. 그거를 트럼프의 관세 탓으로 돌립니다. 따라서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게 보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거 아무래도 파월 도시락 싸야겠는데요.
도시락을 싸가는 겁니다. 어때요? 정답 맞죠?
물가지표를 나타내는 CPI는 상승했다고 하고요. 고용 상황 역시 실업률과 동시에 상승이 나타날 경우에는 어떤 요인으로 인한 상승인지에 따라 복합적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이런 뉴스는 단기 트레이딩 할 때 참고해 볼 만한 뉴스지만 재료가 금방 소멸돼서 개인적으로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채택한 큰 그림은 바로 미국의 감당할 수 없는 부채를 해결하고 달러의 국채가 흔들리는 것을 바로잡는 것이죠. 비트코인 생태계를 보존해야 실생활에 사용될 스테이블 코인을 언급하는 단계로 넘어갈 수 있죠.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강조하는 것이고, 이 달러를 스테이블 코인과 널리 쓰이는 것은 곧 미국의 단기 국채를 보유하고 있는 셈이므로 파월이 시간 그만 끌고 빨리 금리 인하를 해야지 유동성이 증가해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량을 늘리기 수월해집니다. 미국은 코인을 이용해서 미국이 가진 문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덕분에 코인에 대해 올바른 가치와 신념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소수의 현명한 투자자들에게는 경제적 보상이 주어지는 윈윈 구조인 것입니다. 지정학적인 변수가 뼈 아픈데요. 중국을 중심으로 한 국가들의 탈달러화 분위기 조성으로 미국의 심기를 건드린 덕분에 우리는 미국에게 전체 집합이 걸린 상황이죠. 관련된 이야기는 우측 상단 영상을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온체인데이터입니다. 네, 코인 하는 사람들이라면 몰라서는 곤란하죠? 네, 블록체인 상에 기록되는 모든 거래는 조작할 수 없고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박제된다는 겁니다. 이걸 똑똑한 사람들이 다양한 대상을 기준으로 그래프화 시켜서 cryptocurrency 시장의 가격 동향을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바로 온체인데이터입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MVRV Z스코어인데요. 아직 이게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알게 되실 테니 구독과 좋아요를 힘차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생활에 지대한 인사이트를 줄 것임을 확신합니다. 올해는 비트코인의 네 번째 반감기를 거친 대상승장의 해입니다. 이 그래프는 비트코인 대상승장의 정점이 어디인지를 파악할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그야말로 마법의 지표라고 할 수 있죠. 빨간색 표시된 곳에 그래프가 근접하면 시즌 종료가 임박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직 한참 못 미치죠? 시즌 종료는 아직 멀었다는 뜻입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식은 공유될 때 비로소 가치를 가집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제 기분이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장기 보유자와 단기 보유자의 on-chain 상에서의 흔적을 그래프화한 자료입니다. 비트코인 평단이 10,000원도 안 되는 장기 보유자들의 상당한 미실현 수익은 우리 같은 개미들에겐 공포의 대상이 됩니다. 최근에도 고래로 추정되는 지갑에서 대량의 물량이 매도되면서 단기적인 하락이 강도 높게 나왔었는데요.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넘은 이 시점에서 드디어 수익 실현을 간헐적으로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지점인 것으로 보아 뒤늦게 시작한 코린이들에게는 상당한 인내심과 담력이 요구됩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단기 보유자는 아직 꺼억할 만큼 벌지 못한 상태이니 매도 압력이 크지는 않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장기 지표인 Pi Cycle Top입니다. 역시 비트코인의 시즌 종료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인데요. 화면을 보시면 역대 대상승장의 고점을 표시해 두었습니다. 파란선이 보라선과 키스해야 고점 신호가 이쁘게 나올 텐데 아직 멀었습니다. 세 번째로 기술적 분석입니다. 저는 사석에서는 줄긋기 분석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즐기는 편이지만 제 일기장에서 줄긋고 분석하는 내용을 다루는 것은 별로 추구하지 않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 치열하게 집중하는데 그 에너지를 쓰기에도 바쁘기 때문에 제 일기장에서는 가급적이면 좋은 인사이트를 공유할 수 있는 기본적 분석 위주의 콘텐츠를 중심으로 다루고 싶거든요. 그런데 chatgpt가 이게 모든 걸 다 아는 척하는 게 신기하니까 뭐라고 하나 한번 살펴볼까요? 7월 말 비트코인은 이제 11만 달러 후반쯤에서 박스권 형태에 갇혀 있다라고 합니다. 거래량 역시 노잼이 되어서 눈치 게임을 하는 중이라고 하고요. 보조지표를 살펴보면 RSI는 살짝 약세로 기울어지고 있으며 MACD는 하락 divergence가 나오면서 역시 약세 모멘텀이 포착됩니다. 볼린저 밴드 역시 박스권에 갇혀서 추가 상승이 제한됨을 나타내고 있고요. 따라서 단기적인 방향은 박스권에서 11만 6천 달러와 11만 4천 달러대가 깨지지 않길 바래야 하고 12만 달러를 돌파해야 유의미한 불장이 올 거라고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AI가 예측한 바로는 단기적으로는 하락 확률이 더 높다고 하네요.
네 번째로 최신 뉴스를 몇 가지 요약해 보았습니다. 비트코인은 7월 중순 12만 달러를 일시적으로 돌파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네, 거래소의 비트코인 준비금은 월중 최저치로 매도 압력 감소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SORP라는 온체인데이터 수치도 대규모로 꺼억하려는 움직임은 안 보인다고 하네요. 다행입니다. 제 funding fee는 long 포지션이 약간 우세하고 있다고 하고요. 제 크립토퀀트에 따르면 교환소 net flow의 100일 이동평균이 2년 만에 최저치로 좋은 신호라고 해석된다고 하고요. 고용과 CPI 지표가 혼재된 상황에서 관세 여파의 우려가 여전한 상황인 건 다들 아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총 정리해 볼게요. 파월이 금리를 또 동결해서 금리 인하 기대가 낮아졌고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을 통과시켰으니 이제 decryptocurrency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길이 열렸습니다. 이더리움과 그 생태계와 직간접적 연관이 있는 잡코인들의 불장을 하루하루 기대하고 있습니다. 온체인 데이터상으로 평단이 낮은 비트코인 고래들의 존버가 끝나고 부분적인 차익 실현의 가능성이 있어 몇 차례 사나이 테스트를 각오해야 되겠습니다. 네, 기술적 흐름으로는 여전히 박스권이나 약세 전환의 조짐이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116K와 114K의 지지선이 뚫리지 않고 버텨주길 제발 빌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박스권 장세에서 chatgpt는 단기적으로는 116K가 깨지면은 숏을 치라고 하지만 온체인데이터의 장기 지표는 여전히 과열이 아니기 때문에 큰 조정이 오면 big long트를 갈겨서 기회를 잡아보라고 하네요. 여기까지 AI agent와 함께 7월 31일 비트코인 시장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힘차게 눌러주세요. 오늘도 저의 일기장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지, 내가 간다 했지. 그랬지, 내가 맞다 그랬지. 이제 내려간다 했지. 다시 반등한다 했지. 비트코인 간다고 그랬지. 내가 누누이 말했지. 태상승장 되면 코인.